제주도라는 곳의 장단점 얘기할 때 제가 단점도 얘기를 했지만 장점은 아이슬란드보다 낫다. 아이슬란드 갈 돈으로 제주도를 가라. 내가 그렇게 했을 정도로 제주도가 낫다고 얘기했는데 오늘처럼 맑은 날씨에 이런 바다를 보니까 진짜 아이슬란드보다 낫네요. 오늘 제주도 온 김에 아이슬란드 얘기를 잠깐 하고, 지금 몇 시죠? 28분, 아니 시간이 안 보여. 3시 반에 끝낼게요. 여행을 좀 많이 한 사람들이 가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8년 전부터 아이슬란드가 대세로 떠오르던 시절이 있었어요. 그냥 인사가 그거야. 나 아이슬란드 가봤어? 나 아이슬란드 갔니? 유럽은 다 기본 가니까. 유럽 갔다 오면 기본 10개국 되거든요. 동남아 몇 개국 갔다 오고 호주, 뉴질랜드 갔다 오면 20개국 되거든요. 근데 한 30개국 좀 가까이 가면 이제 버킷리스트에 올라오는 나라가 아이슬란드예요. 그래서 한 30개국 가까이 간 사람은 아이슬란드를 가야 되는 나라로 꼽는 시절이 있었어요. 2016, 17 이때쯤. 한 10년 안 된 그 시절에. 그래서 나도 언젠가 아이슬란드를 가야겠구나 생각을 하고 뭘로 가지를 생각하니까 아이슬란드가 내가 가본 나라 중에서 뭐가 매력이 있지를 생각을 해봤어요. 아니 현무암을 기준으로, 화산섬을 기준으로 가면 하와이도 있고 뉴질랜드도 화산섬이고, 그 다음에 섬을 기준으로 보면 하와이 섬도 괜찮고 이태리 시칠리아도 괜찮고 뭐 섬 괜찮은 데 많잖아요. 거기서도 순위가 밀리고 뭐 섬 괜찮은 데 많잖아요. 거기서도 순위가 밀리고, 누가 또 오로라를 얘기하더라고요. 오로라를 보려면 캐나다가 차라리 낫거든요. 그래서 오로라를 보기 위해서 아이슬란드를 가야 할 이유도 없는 것 같고, 이런저런 이유가 하나도 없었어요. 아이슬란드를 가야 할 이유가. 그랬는데 뭐 때문에 아이슬란드를 저는 갔냐면 블루라군이라고 온천이 있어요. 해수탕이지 바닷물 끓여. 여기가 바다잖아요. 여기가 현무암이잖아요. 그 물 그대로 끌어들여서 여기 온천을 하고 있는 게 블루라군이에요. 그 블루라군 치면 이제 나오는데 그런 온천은 전 세계에 없거든. 일본도 그 정도로 안 돼요. 독일도 그 정도 안 돼. 핀란드 당연히 그 정도 안 돼. 근데 딱 아이슬란드만 바닷물 끓여와서 화산섬에 연기 쑥쑥쑥쑥 이 검은 바위 사이로 이렇게 막 이렇게 김이 나면서 온천이 가능한 블루 라군이 있어요. 아, 내가 저 온천 때문에 가야겠구나. 갔어요. 처음 갔는데 계절은 항상 다르게 가는데 여름이 먼저 갔는지 겨울이 먼저 갔는지 이런 게 생각이 안 나. 그래서 갔는데 와, 진짜 끝내주는 온천이더라고요. 규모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유럽에 그 정도 시설이면 어마무시한 거거든요. 그래서 와, 온천만 한 두 번 했어. 그 바쁜 와중에 온천만 두 번 했어요. 한 3시간쯤 해수탕에 앉아 있으니까 우리 의역을 해서 해수탕이고 걔네들은 그런 말 안 쓰죠. 그냥 natural spa, natural hot spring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. 뜨거운 자연산 온천 이렇게 말하겠는데 내가 볼 때는 해수탕이야. 그 섬에서 바닷물 끌어들인 해수탕이거든요. 그러니까 워낙 가격도 비싸요. 입장료가 10만 원대거든요. 그래서 입장료도 비싸고 하니까 본전을 뽑아야겠다 그러고 몸을 담그고 있으니까 어떻게 됐냐. 몸이 짠지처럼 손 지문도 그렇고 찌그러들어요. 이렇게 뭐라 그러지? 쪼글쪼글해지는 거. 몸을 너무 오래 그 짠물에 담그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더라고. 그래서 맥시멈 3시간 이상 있기 힘들더라고요. 일단 몸이 짝짝짝 그 짠물에 몸이 빠지니까 몸 컨디션도 그렇고 피부가 벌써 거칠거칠해져. 그렇게 되는 거 몸에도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일단 3시간을 못 채우고 철수를 했어. 그리고 그날 고기를 맛있게 먹고 고단백을 섭취하고 하루는 딴 데 가서 또 액티비티를 하다가 또 갔어. 이틀 뒤에. 이제 단단히 마음을 먹고 그래서 이제는 물에만 빠져 있으면 안 되겠다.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야겠다. 그러고 사우나도 들어가고 증기탕이죠. 거기서 내주는 머드 있어요. 머드팩 같은 거. 그것도 좀 하고 또 바에 가서 맥주를 마신 것 같아. 거기는 맥주도 허용했던 것 같아요. 맥주도 좀 마시고 하면서 시간을 좀 잘 보냈지. 책도 가져가서 읽었나? 내가 책은 가져가지 않은 것 같은데 젖을까 봐. 아무튼 그래서 이것저것 다 했어. 다 해도 한 3시간 지나니까 이제 배가 고파서 물에 못 있겠더라고요. 몸이 약간 짠지가 되는 거는 어떻게 어떻게 극복을 하겠는데 허기가 져서 더 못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샌드위치 뭐 햄버거 먹어도 배가 안 돼. 그런 걸로 기운이 없어요. 안 되겠다. 이제 배가 고파서 철수해야겠다. 그러고 이제 철수해서 이제 그 중국 식당 가서 또 뭐 돼지볶음밥, 소고기 볶음밥 이런 거 먹고 또 이제 탄수화물로 채웠는데 지금 아이슬란드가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예요. 그래서 물가도 엄청 비싸고 그 나라는 공장이 하나도 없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잘 살고 자연환경이 좋은 거는 어떤 전략적으로 나라에서 그렇게 관광을 키우는 거거든요.
그래서 그런지 관광객들한테 여행하기 너무 잘 돼 있고 영어 다 잘 돼 있고 내비 잘 돼 있고 아무튼 전체적으로 와이파이 터지는 것부터 시작해서 다 너무 잘 돼 있어요. 거의 뭐 캐나다랑 삐까번쩍해. 그런데 캐나다에 없고 미국에 없고 다른 나라에 없는 게 아이슬란드에 있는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의 핵심은 이거예요. <clears throat> 왜 사람들이 아이슬란드를 가려고 했고 왜 간 사람이 또 갔는지에 대해서 제가 그게 10일을 섬일주를 하면서 느낀 것만 1분 브리핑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아이슬란드를 갔을 때는 이미 한 60개국을 했을 때예요. 아이슬란드가 61인가 62번째 나라였으니까 더 이상 여행은 안 가야지 생각하다가 하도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 해가지고 갔는데 뭐가 다른가 하고 봤더니 이게 다르더라고요. 내가 아이슬란드 갈 때 같이 가자 그래서 이제 아이슬란드를 간 거죠. 걔한테 내가 말했어요. 뭐가 좋냐? 너는 버킷리스트라서 왔으니까 뭐 만족도가 클 것 같은데 내가 아이슬란드가 왜 좋냐고 나한테 묻는다면 이거였어요. 내가 가본 50개국이 아이슬란드 한 나라에 다 있었어요. 예를 들어 이런 시커먼 현무암 화산섬이 있는 거는 하와이에서나 볼 수 있는 풍경이에요. 바닷가에 이렇게 된 거는 하와이에서나 볼 수 있거든요. 이 풍경 있죠. 몽골 가가지고 더 넓은 벌판에 말들이 뛰어노는 거 그거는 몽골 가야 볼 수 있거든요. 그 풍경이 거기에 펼쳐지고 호주 뉴질랜드 가면 그 지평선에 양들이 있어요. 양들. 램. 그게 그 아이슬란드에 있고 온천 같은 거는 뭐 일본에도 있고 뭐 캐나다에도 있고 뉴질랜드도 있어요. 유황 온천. 그런데 막 걔네들 다 one time one kill하는 규모의 온천이 있고 그리고 캐나다가 자랑하는 오로라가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이슬란드가 한 최소한 50개국은 다 있는 거야. 야, 그래서 내가 이래서 여행 한 30개국쯤 한 사람들이 아이슬란드를 버킷리스트에 넣는구나라는 걸 내가 인정은 했어요. 아이슬란드를 가는 돈이면 제주도를 오라고 하는 이유는 거기는 날씨 영향을 너무 많이 타요. 지금 이제 아까 풀었던 아까 그 해변이 지금 구름 때문에 지금 회색이 되어가고 있는데 딱 이래요. 제가 두 번째인가 갔을 때, 아니 마지막으로 갔을 때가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고 아이슬란드에 도착했는데 도착한 첫날부터 폭우 왔어요. 다음날 폭설 내렸어요. 도로에 눈이 하도 깨끗하고 공기가 청정한 나라다 보니까 눈이 오니까 눈 덩어리가 이따만한 덩어리가 야 그냥 진짜 그냥 내 목까지 도로가에 쌓이더만. 제 키가 짧으니까 한 1m 그냥 쌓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모든 교통수단이 마비가 되더라고요. 캐나다 로키 가가지고 겨울에 갔어요. 아침에 조식 먹고 나가려고 하면 눈이 밤새 와서 눈이 많이 와 있어요. 그런데 딱 호텔 로비에 가면 이런 것도 있어요. 오늘 제설 작업 7 a.m. 7시부터 시작해서 한 10시까지 제설 작업이 완료될 것 같으니까 차량 운전은 10시 이후부터 하십시오. 또 어느 호텔은 뭐 저희는 지금 빠르게 밤새 제설 작업을 해서 8시부터 도로를 다닐 수 있습니다. 이런 안내문이 캐나다는 딱 되어 있거든요. 관광 선진국은 캐나다가 더 선진국이에요. 그런 거 보면 겨울 기준으로. 그런데 아이슬란드 겨울에 갔더니 호텔 직원도 몰라. 아무도 몰라. 눈 언제 치우는지 아무도 모르고 치우지도 않더라고요. 보니까. 눈 치울 인력도 없나 봐. 아무도 안 치우고 며칠 동안 있었는데 눈 치우는 거 못 봤고 꼼짝 못했고 예약한 모든 투어 그냥 취소됐다고 메일만 날라오더라고요. 아, 우리 무슨 액티비티 무슨 무슨 회사인데 취소됐다. 빙하 하이킹 취소됐다. 빙하 크루즈 취소됐다 이러면서 막 계속 취소 문자만 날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니 무슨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가 겨울에 눈 한 번 온 거에 대해서 이렇게 대책을 못 세우나 라는 생각에서 아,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직까지 캐나다만큼 완벽하게 그게 안 되어 있구나. 제설에서 좀 약하구나. 그걸 보고는 야, 겨울에 아이슬란드 갈 것 같으면 차라리 제주도를 가라. 제주도가 훨 낫다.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망고의 진리인 것 같고. 폭설이면 뭘 못 봐요. 겨울에 갔는데 오로라도 못 봐요. 폭설에 오로라가 보일 리가 없잖아요. 그래서 맑은 날 아이슬란드를 겨울에 갈 거 아니면 제주도가 낫다. 이런 생각을 하고 지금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아이슬란드가 생각은 나요. 아름다웠지라고 생각은 나는데 겨울은 아닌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